북미 정상회담 일정 장소 안녕하세요. 이번에 알아볼 정보는 북미 회담 일정과 북미 회담 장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북미 정상회담 장소는 베트남으로 정해졌으며 일정은 이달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로 정해졌습니다. 북미 정상회담 자세한 내용. 이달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 베트남에서 열릴 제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한미동맹의 핵심 근간인 주한미군과 유엔군 사령부 유엔사, 한미연합훈련 등이 의제로 오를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번 회담은 북한의 비핵화와 미국의 상응 조치가 어느 정도 수준에서 합의될지가 핵심 포인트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간 북미 대화 의제에서 한미동맹 사안은 배제됐지만 작년 유월 일 차 북미 정상회담 때 이런 관행은 깨진 바 있고 미국의 고심하는 상응 조치 속에 한미동맹의 핵심 근간 중 일부가 포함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 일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한반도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평화체제를 구축하기 위해 함께 노력한다라고 합의한 만큼 이번 이 차 회담에서도 이 합의사항 이행에 대한 논의가 있을 것으로 보여 한미동맹 사안들이 다뤄질 여지는 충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전언입니다. 평화체제 구축과 연계 가능성 vs 직접 거론 안 될 것. 미국 일 차 회담에서 합의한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문제는 크게 육이오 전쟁 종전선언과 이에 따른 평화협정 체결로 볼 수 있지만 이번 이 차 회담에서 한미연합훈련과 미국의 전략자산 무기 한반도 전개 중지 문제가 다뤄질 수 있다는 데는 전문가들의 견해가 거의 일치했습니다. 이를 위한 환경을 조성하려면 한미동맹 현안 중 일부가 다뤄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회담 합의문에 모두 담을 수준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미국의 상응 조치 일환으로 충분히 거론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박원곤 한동대 교수도 북한은 김정은 신년사에서 연합훈련과 전략무기 전개 중지를 요구한 만큼 이번 이 차 회담에서도 제기할 것이라며 조건부로 전략자산 전개 중지에 합의할 수 있기 때문에 미국의 허락 여부를 주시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동엽 경남대 극동문제연구소 교수는 육 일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문제는 의제로 오를 수 있고 전략자산 출동 문제는 합의문에도 들어갈 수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신범철 아산정책연구원 안보통일센터장은 북한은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문제를 비핵화와 연동시킬 것이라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도 충분히 협상 카드로 쓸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 화담 여부 주목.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올해 신년사를 통해 한미연합훈련과 미국 전략무기 전개 중지를 요구한 바 있습니다. 북 연합훈련, 전략자산 거론할 듯. 더 심각한 사항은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전개 등 가역적 조치를 넘어 주한미군과 유엔사 문제가 다뤄질지 여부라고 관측통들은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예측 불가성이 이번 회담에서 변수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작년 유월 십이일 김 위원장과 회담 후 개최한 기자회견에서 한미연합훈련을 매우 도발적이라고 규정하고 우리는 군사연습 워게임즈를 중단할 것이라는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이는 김 위원장과의 회담에서 연합훈련 문제가 거론됐으며 북한의 요구에 응답한 돌출 발언이었다는 해석이 나왔다. 즉흥적이고 돌출적인 트럼프 스타일이 재현된다면 동맹의 핵심 현안들이 선언 조치로 다뤄질 수 있다는 분석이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단 전문가들은 주한미군 감축 문제나 유엔사 해체 또는 이전이 이번 정상회담에서 다뤄질지에 대해 대체로 신중론을 폈습니다. 신범철 센터장은 주한미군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미국 언론과 인터뷰에서 정리한 만큼 의제는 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고, 김동엽 교수도 북한 입장에서는 주한미군과 유엔사를 거론할 경우 잃을 폐가 더 많아 거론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원곤 교수는 일 차 회담의 평화체제 구축 노력 합의와 연계해 연합훈련과 전략자산 문제를 비롯해 주한미군과 유엔사 문제 등이 언급될 수 있지만 그렇더라도 미국은 당장 주한미군을 건드릴 가능성이 크지 않다고 관측했습니다. 작년 정의용 청와대 국가안보실장의 종전선언 관련 발언에서도 주한미군과 유엔사 문제가 이번 회담에서 다뤄지지 않을 것으로 유추해볼 수 있다고 김 교수는 주장했습니다. 작년 구월 문재인 대통령의 대북 특사단을 이끌고 평양에 다녀온 후 정 실장은 브리핑을 통해 김정은 위원장이 한미 동맹이 약화한다거나 주한미군이 철수해야 한다는 것은 종전선언과 전혀 상관이 없는 것 아니냐는 말을 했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그와 함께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삼 일 현지 시간 방송된 미 씨비에스 방송 프로그램 Face the Nation과 인터뷰에서 주한미군 철수 문제에 대해서는 전혀 논의한 바 없다고 밝힌 것도 당장 주한미군 문제가 부각되지는 않을 것이란 분석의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한미방위비 분담금 협상이 사실상 타결 국면에 접어든 것도 이번 회담의 의제와 관련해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그간 트럼프 대통령이 종종 주한미군 주둔의 비용 문제를 거론한 것은 방위비 협상에서 최대치를 얻기 위한 압박 측면이 강했는데 타결 국면에 접어든 지금 상황에서 굳이 주한미군을 북미 비핵화 협상의 흥정카드로 삼겠느냐는 주장도 있습니다. 단, 이번 정상회담에서 논의되지 않더라도 북한의 비핵화가 진전되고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 논의가 본격화하면 북미 간의 주한미군 감축과 유엔사 문제가 언젠가 다뤄질 수 있다는 전망은 여전합니다. 특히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달 중국에 다녀오는 등 북중 간 전략적 공조가 심화하는 흐름이어서 김 위원장이 북미 협상 과정에서 주한미군, 유엔사 등과 관련한 중국의 이해를 배려하는 모습을 보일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북미 협상 과정에서 유엔사 존폐 또는 일본으로 이전 문제 등이 제기된다면 한미 간 갈등 양상으로 번질 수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는 실정입니다. 청와대 이 차 북미정상회담 소식에 실질적 진전 기대. 청와대는 육 일 이 차 북미정상회담이 오는 이십칠에서 이십팔 일 베트남에서 열리는 것과 관련해 환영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은 이날 오후 춘추관에서 브리핑을 열고 두 정상은 이미 싱가포르에서 칠십 년 적대 역사를 씻어내는 첫발을 내딛었다며 베트남에서는 보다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진전의 발걸음을 내딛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베트남은 미국과 총패를 겨눴던 국가인데 이제는 친구가 됐다며 북미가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기에 베트남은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지난해 유월 십이일 일 차 북미정상회담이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정착을 놓고 양국이 큰 틀에서 공감대를 이루는 자리였다면 이번 이 차 북미정상회담은 북한의 구체적인 비핵화 로드맵과 대북 제재 완화 등 미국의 구체적인 상응 조치가 합의문에 담기는 실질적 성과를 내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해 말 유럽 순방 때부터 북한이 되돌아올 수 없는 정도의 비핵화 조치를 취하면 완전한 비핵화를 위해 대북 제재를 완화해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김 대변인이 보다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진전의 발걸음을 언급한 것은 이번 이 차 북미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국무위원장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간 top-down 방식의 비핵화 로드맵과 상응 조치에 대한 동시 합의가 이루어져 올해 상반기 내에 되돌릴 수 없는 성과를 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다만 청와대는 시진핑 습근평 중국 국가주석이 같은 기간 베트남을 방문해 미중 정상회담이 동시에 열릴 경우 문 대통령도 함께 참여해 남북미중 넉자 정상회담을 통한 종전선언과 평화협정 체결 초기 논의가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는 가능성을 높지 않게 내다봤습니다. 김 대변인은 이 차 북미 정상회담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달려있지만 가능성은 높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북미 회담이 어떤 성과를 거둘지는 아직 미지수이지만 좋은 결과를 도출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